성공예감 이대호입니다.
네, 인공지능 에이아이 뭐 사용하는 게 참 일상이고 주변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만은 뭐 모든 기술이 그렇지만 참 쓸 때는 참 편리한데 이 편리함을 이용하는 참 나쁜 일도 있습니다. 나쁜 일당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이런 가짜 뉴스를 마치 사실처럼 둔갑시키거나 전문가를 사칭해서 사기를 치는 수법에 대해서 어, 법무법인 길도의 윤예림 변호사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예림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은 에이아이 자주 쓰세요?
어, 요즘에 조금 쓰고 있어요.
변호사님들은 주로 어떤 용도로 많이 쓰십니까?
어, 무슨 뭐 판례 검색이나 이런 것들 중에서 좀 찾기 어려울 때 검색을 하기도 하고, 뭐 최근에는 법률 전용 에이아이도 나와서 그런 것들로 좀 법률 검토 한 번씩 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해 따라서 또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되지만 좀 요즘에는 법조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활용이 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방금 말씀했듯이 한번 찾아보고도 이게 맞는지 한번 더 검증해야 되니까 에이아이가 오류가 있다는 건 아직 분명한 현실인데 이 오류를 넘어서 이제 아예 가짜, 위조 그걸 토대로 광고를 만들어서 이게 지난주에 정부에서도 대응 방침 밝혔던데 이게 상황이 지금 얼마나 좀 심각하다라고 평가됩니까?
네네. 아, 네, 맞습니다. 네네. 그 최근 발표된 이제 모니터링 결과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네.
한국소비자원이 올해 팔월부터 구월까지 페이스북의 온라인 도박 광고를 모니터링해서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예.
뭐 딥페이크 등 부당한 방식의 허위 광고 사례가 두 달 동안 서른여덟 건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들 광고는 뭐 유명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가 출연해서 해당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언급한 것처럼 영상을 만들거나 또 우리나라에서는 온라인 도박 자체가 불법인데 뭐 기획재정부의 명칭이나 로고, 뭐 공식, 합법 등의 문구를 사용해서 전혀 문제가 없는 것처럼 소비자를 오인하도록 했습니다. 뭐 딥페이크로 유명인이 나와서 광고하는 것처럼 꾸미거나 뭐 방송 뉴스를 추-, 뉴스에서 추천한 것처럼 조작한 사례도 있고, 뭐 아까 기획재정부처럼 정부 공공기관의 인증 내지는 뭐 유명 기업이나 단체와 제휴를 한 것처럼 사칭하기도 했습니다.
음.
또 요즘에 좀 광고 아주 많이 나오는 것들 보면은 교수나 의사와 같이 가짜 전문가를 만들어서 활용, 이렇게 활용하는 허위 과장 광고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뭐 영양제, 화장품, 의료기기와 같이 이제 효능이 중요한 제품에 대해서 교수다, 의사다라고 하면서 가짜 전문가를 만들어서 마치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인터뷰를 한다는 식으로 이제 에이아이 광고를 만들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에이아이로 생성된 가짜 피부과 전문의가 일주일 만에 기미가 싹 사라진다고 홍보를 하거나 뭐 일반 식품을 체지방이 팔십 퍼센트가 감소할 수 있는 의약품처럼 속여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고, 뭐 어린이 키 크는 영양제 같은 경우도 굉장히 허위로 과장 광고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뭐 이런 광고가 아이티 환경에 많이 노출된 분들이시야 이제 아, 이게 에이아이 광고구나라고 하시면서 바로 알아보실 수 있는데 연령이 낮거나 높으신 분들, 뭐 에이아이가, 아, 아이티가 좀 낯선 분들은 딱 속기 좋게 만들어졌더라고요.
예.
그래서
근데 요즘은 유료 프로그램 비싼 거 쓰면은 저희 같은 사람도 솔직히 잘 구분 안 될 정도로 정교한 것들도 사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특정 제품의 효능이 너무 뛰어나다고 광고하는 영상 보시면 혹시 에이아이로 만든 허위 과장 광고 아닌지 한번 의심해 보시고 꼭 점검하신 후에 구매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결국 그만큼 에이아이가 영상을 만드는 기술이 발전하기 때문에 거기에 편승하는 걸 텐데 사실 아마 뭐 케이비에스도 그렇고 많은 방송사들, 많은 제작자들 이미 비용 절감을 위해서 에이아이를 영상 제작에 활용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통해서 영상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문제일 리는 없고, 그러니까 어디서부터는 허위, 과장 이 경계를 넘게 된다라고 보면 됩니까?
네. 예, 요즘 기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최근에 에이아이로 만든 광고가 너무 퀄리티가 높다라고 하면서 한 커뮤니티에서 좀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예.
그 광고 내용을 좀 제가 보니까 사람들이 뭐 많이 모여서 무언가를 먹는 장면, 뭐 대리석이나 오, 오일, 뭐 바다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런 질감을 에이아이가 너무 잘 구현해서 저도 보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뭐 에이아이의 어떤 발전이 좀 무섭게 느껴질 정도인데 사실 이런 것들은 에이아이 발전에 저희가 기술의 발전을 순수하게 잘 이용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 광고가 사실 이미지 광고고 허위 정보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인공지능 썼다는 것만 자체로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제 과장 허위 광고가 문제입니다. 일단은 법과 판례에서 어떻게 허위 과장 광고를 정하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법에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줄여서 표시 광고법이라고 하는 이제 표시 광고법에는 허위 과장 광고란 사실과 다르게 광고하거나 사실을 지나치게 부풀려 광고해서 소비자를 속이거나 소비자로 하여금 잘못 알게 할 우려가 있는 광고 행위를 이제 정하고 있고요.
네.
또 공정거래 질서를 저해할 우려가 있는 광고로서 보통의 주의력을 가진 일반 소비자가 당해 광고를 받아들이는 전체적 궁극적인 인상을 기준으로 이거를 이제 허위 과장 광고다 아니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다라고 판결은 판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 상거래에서 뭐 광고나 선전에 있어서 약간의 뭐 그 허위가 수반되는 다소의 과장이나 허위가 수반될 수는 있는데 그것이 구체적 사실을 허위로 고지한 경우에는 기망행위에 해당한다라고 판례는 또 명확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면 되나요? 보통 이제 광고라는 게 물건을 팔기 위한 콘텐츠니까 우리 물건 참 좋아요라고 당연히 포장은 할 텐데, 그러니까 그런 선까지는 괜찮은데 없는 뭐 성능을 있다고 한다든지 뭐 있지도 않은 기능을 있다고 아예 저, 정반대 사실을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사실 자체를 왜곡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정확하십니다. 뭐 아니면은 뭐 투자를 하라고 하면서 뭐 엄청난 수익률이 보장되어 있는 것처럼 광고하는 거 이런 것들도 대표적인 허위 과장 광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런 허위 과장 광고에 대해서는 공정거래위원회에 부당한 표시 광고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가시면은 이 부당한 호-, 표시 광고 신고를 할 수 있는 별도의 양식이 올라와 있으니 참고하셔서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잘 못 찾으시겠다라고 하시면은 한국소비자원은 좀 더 우리 소비자가 편하게 접근할 수 있거든요.
네.
한국소비자원에 신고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러한 허위 과장 광고의 범위를 넘어서 에이아이 딥페이크를 이용해서 명예훼손이라든가 사기와 같은 범죄가 일어나고 있으면은 이것은 경찰청 사이버수사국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허위 과장 광고 이러면은 공정거래위원회나 한국소비자원에 신고하셔야 되고 범죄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시면은 경찰청 사이버수사국에 신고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신고하면은 형사적으로나 민사적으로 어떤 처벌이나 조치가 이루어지는 겁니까?
형사적으로는 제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명예훼손이나 사기 이런 부분들로 처벌이 가능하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아까 변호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상대적으로 안타깝지만 좀 에이아이, 그러니까 인공지능 이용이 자주 있지 않은, 그러니까 낯선 취약계층 분들이 많이 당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실 정부도 그 부분들을 구제하는데 많은 대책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고, 정부가 지금 그분들을 위해서 피해 예방에 어떤 쪽에 좀 집중을 하고 있나요?
어, 정부의 대책을 좀 살펴보면요. 최근에 이제 정부 대책이 좀 나왔어요.
네.
에이아이 생성물이 실제가 아니라는 점을 소비자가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에이아이 생성물 표시제를 도입하기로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온라인 플랫폼에 에이아이 생성물을 제작하거나 편집해서 게시하는 사람은 이 영상물이 에이아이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반드시 표기해야 합니다.
자막 같은 걸 넣으란 이런 취지겠죠?
네, 네.
네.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도 강화합니다. 현재로서는 일단 손해배상 청구를 보면은 허위 과장 광고로 피해를 당한 경우에는 실제 발생한 손해 금액까지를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예.
근데 정부는 이 소, 그 손해배상 청구액을 최대 다섯 배까지 배상이 가능하도록 법안을 이제 변경할 예정이고요. 또한 현재는 매출의 최대 이 퍼센트까지 부과할 수 있는 과징금 수준도 대폭 상향할 예정입니다. 각 부처와 기관, 기관은 관련법 개정 등을 통해서 사안별로 이르면 내년 일 분기, 장기적으로 내년 하반기까지 이러한 방안을 계획하고 시행할 것입니다.
그 손해액의 다섯 배까지, 최대 다섯 배까지 배상할 수 있게 한다는 게 요즘 쿠팡 때문에 많이 나오는 징벌적 손해배상제.
징벌적 손해배상, 네.
그러니까 아직은 없고 그 법을 만들겠다.
네. 네네.
근데 사실 이제 만든 사람이 물론 제일 잘못한 거입니다만은 사실 만든 일당도 일당이지만 결국 그게 유통되는 거는 플랫폼을 통해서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유튜브.
네네.
그런 플랫폼은 책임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보다 보면은 사실 저희가 유튜브나 뭐 에스엔에스 보다 보면은 에이아이 허위 과장 광고가 오랜 시간 계속 떠 있어요.
네.
저한테 반복적으로 노출됐거든요.
예.
이런 허위 과장 광고라는 것도 플랫폼사가 이게 당연히 알 텐데 관리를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플랫폼, 그러니까 이 정부의 개정안에 따르면은 플랫폼사가 그 표시 의무를, 그러니까 플랫폼사가 게시자가 이제 이런 에이아이 광고라는 부분을 표시 의무를 준수하는지를 플랫폼사가 관리하도록 의무조항을 신설할 것이고요.
예.
이걸 하지 않을 시에는 제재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한 플랫폼 이용자가 뭐 에이아이 생성 표시를 임의로 제거하거나 훼손하는 행위도 금지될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좀 에이아이가 워낙 정교하고 친구들끼리 놀 때 에이아이도 많이 쓰거든요. 장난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속된 말로 재밌으려고 좀 만든 건데 그걸 보고 누가 속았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런 속일 의도가 아니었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책임 추궁이 되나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가짜 뉴스가 하나의 뭐 창작물로 장난으로 이렇게 배포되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뉴스처럼 만들어서 배포가 되는 거, 이게 이제 누군가에게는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피해를 줄 목적이 없었다라고 할지라도 해당 뉴스로 직접적인 손해를 입은 사람이 존재한다면은 이런 손해에 대해서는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 당연히 부과될 수 있습니다.
음. 음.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라는 것이 고의나 과실로 이제 손해가 입혀졌을 때에 이제 인정되는 거잖아요.
네.
뭐 고의는 아니더라도 이런 장난이 과실로 인정될 수 있다라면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뭐 형사적인 책임을 좀 살펴보면은 특정 인물이나 단체를, 단체를 비방하게 되면은 정보통신법상 명예훼손이 가능하고요.
예.
또 얼마 전에는 경복궁이 침수되었다는 가짜 영상 뉴스를 만들어서 퍼뜨린 일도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장난이라고는 하는데 이러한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공공기관의 업무를 방해했다면은 형법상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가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설사 장난이라고 해도 피해자가 존재하면 형사적 민사적 처벌을 받는다.
네.
그 말씀이신 거죠. 근데 그 장난의 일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뭐 가짜뉴스를 단순히 막 에스엔에스에 공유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야, 이런 게 있다 한번 봐봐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경우도 법적으로 문제가 됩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그 우리가 이제 그 정보통신망법 명예훼손죄 같은 경우는 일반 형법상의 명예훼손죄보다 형량이 좀 높습니다.
예. 아, 네.
굉장히 삽시간에 무한정 퍼질 수 있어서 그러는데, 그럼 이 찌라시 뭐 가짜 뉴스를 이제 진짜 뉴스처럼 기사 형식으로 만들어서 배포한다든가 이거를 복붙해서 내용 전달만 하더라도 처벌받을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처벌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예.
명예훼손죄에 해당이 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걸 처벌을 나는 해봤는데 안 받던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운이 좋아서 안 받으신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복붙했다는 행위만으로 처벌받으신 분들 여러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뭐 단순히 뭐 그러니까 그냥 어떤 장난삼아 만든 뉴스라면은 좀 뭐 모르겠는데 정치인이라든가 연예인 관련한 뉴스라면은 뉴스 형식의 어떤 가짜 뉴스라면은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수사가 좀 더 촘촘하게 들어갈 수 있고, 그렇다면은 단순 배포자 또한 처벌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짜 영상이 실제로 어디까지 파급 효과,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지 사실 최근에 해외 실제 사례가 있었는데 보니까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 사진 때문에 경찰관이 현장 출동을 했다.
네.
이건 어떤 일이었습니까?
그러니까 해외에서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뭐 노숙자나 뭐 모르는 사람이 집안에나 직장에 나타난 것처럼 보이는 가짜 사진을 만들어서 이거를 가족에게 전송을 하고 그러면 가족의 신고로 실제로 경찰이 출동을 하면서 문제가 되는 적이 있습니다.
아, 네.
사실 가벼운 장난이 공권력의 낭비로 이어지고 이 공권력의 낭비라는 것이 실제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도움을 못 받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사실 굉장히 위험한 것인데요. 이러한 장난이 뭐 공무집행 방해죄로 처벌받을 수 있냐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진은 경찰이 보낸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사람이 가족이나 친구에게 장난으로 보냈는데 그 가족이나 친구가 오인해서 신고를 해서 경찰에 출동한 것이잖아요.
예.
그렇다면 고의성을 인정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고의성이 있어야 공무집행 방해죄도 성립이 되는데 고의성이 없으니까 공무집행 방해죄로 처벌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고의성이 있는 에이아이 장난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공무집행 방해죄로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당연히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에이아이 기술을 참 얄궂게도 이제 남녀 간의 사랑, 남녀 간의 그런 어떤 뭐 연애 문제까지 접목시키는 게 연애 사기, 로맨스 스캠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 실제로, 실제로 피해자들 꽤 있고요.
네네.
속아서 돈을 보낸 분들도 있고. 근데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만약에 돈을 보내버렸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뭘 하는 게 급선무인가요?
일단은 금융기관과 경찰에 신고하시고 계좌 지급 정지부터 하셔야 됩니다.
네.
예전에는 뭐 보이스피싱 범죄가 예전에 있던 보이스피싱 범죄가 현재는 딥페이크 범죄로 이루어져 진화해가지고 뭐 딥페이크, 뭐 딥보이스까지 돼서 뭐 정말 내가 아는 사람이 하는 그 전화를 한 것처럼 해서 저, 그 돈을 보내라고 해달라고 해서 이제 이런 사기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발신 전화번호가 조작이 가능하니까 어 내가 아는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의 전화번호로 그 내가 아는 사람의 목소리로 전화가 왔다고 하더라도 이것이 돈을 보내달라는 내용이라면은 이게 혹시 범죄 아닌가라는 의심 꼭 해보셔야 됩니다. 범죄 피해 당하신 경우에는 일일이 콜센터에 또 정-, 신고하시고 금융회사 콜센터를 통해서 신속하게 요, 그 사기 계좌에 대한 지급정지 요청하셔야 됩니다.
예. 지급정지부터 꼭 하라고 하십니다. 네. 지금까지 윤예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감사합니다.